본부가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본부가 간다에 진행하는 허우철.
맞장구 치는 최유석입니다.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영웅 본색.
<laughs> 유석쌤도 약간 엄청 꾸미고 왔는데?
오늘 좋은 데 간다고 들어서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청주 국제공항입니다!
국제공항입니다. 우리 본부가 간다가 드디어 해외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오늘은 그게 아니라 해외 감염 유입을 막고 계신 검역관 분들을 만나서 일일 체험을 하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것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바로 알아보러 갈까요?
본부가
본부가 간다! 옆으로! 짠! 검역관 분들이 입는 옷을 입고 왔는데요.
어, 이게 바로 검역복인가 봐요.
네, 맞아요.
그 다음 코스는 뭐죠?
일일 체험을 도와주실 검역관 분을 모셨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네. 청주국제공항에서 검역 업무를 하고 있는 김경환이라고 합니다.
선배님이라 부르면 될까요? 선배님.
어, 이러지 마시고요.
네. <laughs>
<laughs> 오늘 일일 체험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의 사전 지식이 좀 궁금해요.
음.
빠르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못 맞추면 검역 체험 못해요?
네. 검역 체험 못합니다. <laughs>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염병 지역을 경유 또는 체류하고 온 입국자가 검역관에게 반드시 제출한 서류가 있는데요.
반드시 검역관에게 제출해야 되는 이것.
하나, 둘, 셋.
건강상태 질문서.
건강상태 질문서.
정답입니다.
<laughs> 아, 이 정도야 기본이죠.
어, 어떻게 하셨어요 또? <laughs> 그럼 두 번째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네.
세계 최초로 해외 로밍 정보를 활용한 해외 감염병 유입 사각지대를 해소시켜주는 이 시스템은 바로 무엇일까요?
잘 모르겠어.
정답. 스마트 검역 시스템. 네.
정답입니다.
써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스마트 검역 시스템을 저희가 오늘 알아보러 온 거 아니에요. 알고 있었잖아요.
아, 알아보러 온 거구나.
<laughs> 자, 그럼 이제 <laughs> 검역 일, 이 체험 한번 시작하고 그다음 스마트 검역 시스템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 좋습니다.
우리 일일 체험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치고 가셔야 되는데.
예, 예. 아, 구호요?
네, 검역하러
검역하러 간다!
정부혁신.
적극행정.
본격적으로 검역 업무를 시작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할 업무는 검역 대상자 파악입니다.
별도로 검역 대상자 파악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네. 스마트 검역 시스템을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데요. 메르스 발생 지역인 중동 지역이나 아니면 에볼라 발생 지역을 방문하고 제삼국 경유해서 오신 입국자들 대상으로 그 명단을 파악해서 저희가 이제 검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이런 방대한 데이터는 어떻게?
과거 같은 경우에는 로밍 국가가 잘못 표시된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통신사들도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 정보 오류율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혁신적인 행정이네요.
아.
정부 혁신.
적극행정. 개인정보 검역에 활용된다고 하면 굉장히 예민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 그 감염병 잠복기간이 있어요. 그럼 그 잠복기간 지난 이후는 다 파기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감염병 오염 지역을 거쳐 어, 제삼 국을 경유해서 오시는 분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아, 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중동 지역에서 홍콩을 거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이 명단에.
명단이 파악이 되면은 그 다음 업무는 그럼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네네. 항공사 측에다가 그 검역 안내에 대한 협조 요청 공문을 보냅니다. 그럼 이제 항공사 측에서 비행기에서 이제 하계하기 전에 데리고 저희한테 오시면서 건강상태 질문서 작성도 하고 그리고 일 대일 체온 측정도 같이 하게 됩니다. 자, 오늘도 이제 검역 대상자분이 실제로 입국하시니까요. 한번 실제로 체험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Go go!
고고! <laughs>
정부혁신 적극행정. 선배님, 일하는 거 구경하러 왔어요.
어우, 그러지 마세요. 눈 썩어요 또.
<laughs> 네, 뭐야?
선배님.
아니, 이건 또 뭐야. <laughs> 예.
뭐, 이게 뭐예요? 뭔 파란색, 초록색으로 나오던데?
승객분들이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제 이쪽으로 지나가시는데요. 적외선 카메라로 이제 승객분들의 체온을 하나씩 하나씩 측정하고 있거든요.
오.
네.
그러면은 이게 몇 도 정도가 되면은 그 검역 대상자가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그냥 삼십칠 도 이상이면은 승객분들을 모셔서 직접 이제 체온 측정을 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 네, 선배님, 그러면 일반 검역하고 스마트 검역하고 차이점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스마트 검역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항공사 승무원분들이 직접 그 검역 대상자분을 저희 쪽으로 데려오셔서 저희가 일 대일로 이제 체온 측정도 하고 그리고 건강상태 질문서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음.
감염병 의심 증상이 있으면 증상자 통합조사 분류표를 작성합니다. 관련성이 없다 그러면 간단한 보건교육이나 신고 안내 요령 등에서 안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검역이 뭔가 되게 꼼꼼하고 탄탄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스마트 검역 시스템을 도입하기 전에는 검역 조사율이 지금 삼십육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이천십칠 년 오월에 저희가 이 시스템을 도입하고 나서는 그 조사율이 구십 점 사 퍼센트로 엄청 크게 상승했죠. 예.
와.
와.
<laughs> 네.
<laughs>
아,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야, 확실히 혁신적인 행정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는 힘들어도 예, 승객분들을 그리고 이제 국민 안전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벌써 진짜 밤이 됐어요. 방금 출근한 것 같은데 벌써 퇴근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일, 이 체험 하셨는데 두 분 어떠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스마트 검역 시스템이 해외 감염병을 막아주는 걸 직접 보니까 뭔가 되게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국민 건강을 직접 지키는 검역관이 된 것 같아서 좀 제 자신이 하루 좀 멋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저도 이렇게 멋있는 검역관님들께서 지켜주시는 대한민국 안심하고 해외여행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어, 다녀오세요.
<laughs> 네.
<laughs>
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해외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검역관 분들을 공항이나 항만에서 만약에 만나게 되면 환하게 웃으시면서 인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선배님께서도 우리 일일 검역관들과 함께하는 하루 어떠셨어요?
네. 아, 저도 오늘 두 분 만나서 정말 에너지 넘치는 활동을 보면서 저도 앞으로 검역 업무를 좀 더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평소에 검역 업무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이 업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 전혀 안 힘들었습니다.
안 힘드셨으면 한 번 더 촬영?
<laughs>
아, 안 돼요. <laughs>
어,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부가 간다에 진행하는 허우철,
맞장구 치는 최유석.
검역관 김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봉.